이거 오늘 아침에 제가 출근하면서 이제 봤는데 네. 갑자기 좀 느닷없는 거예요. 한동훈 대표의 친척을 사칭하면서 공천의 대가로 고액을 요구한 칠십 대가 이번에 이 년 실형을 받았대요. 근데 사실 이런 이슈들이 왕왕 있을 수 있죠. 본인하고 상관없지만.
네.
그런데 제가 이제 좀 여쭤보고 싶었던 지점은 근데 갑자기 왜 지금 이게 기사화가 되지라는 포인트였습니다. 네.
글쎄, 실형을 선고받았다는 거잖아요.
네.
작년 일월에 벌어진 사건인데,
그러니까 내가 한동훈 대표랑 잘 아는 사이인데 뭐 나한테 뭐 얼마 주면 내가 공천 이거 좀 해줄 수 있어 이러면서 네, 뭐 선거법 위반 혐의로 돈을 준 사람, 돈을 받은 사람 다 이렇게 실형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
예. 그 아마 선고가 내려졌으니까, 그래서 기자들에게 알려졌으니까 저걸 그, 그 내려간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요즘 보면요, 얼마 전에 어제 이제 한참 화제가 됐던 그 여당 중진 의원의 어, 실, 아주 실세라고 여겨지는 그 여당 중진 의원의 아들이 예, 무슨 저 마약과 관련돼 있다는 거
네. 네, 네.
그러니까 설마 설마 했는데 그, 그 사람이 맞더라고요.
있잖아요. 예, 근데 뭐 물론 사실은 그 보도도 다 났어요.
맞아요, 그게 맞아요. 어.
이름 실명까지 났지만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 알고
음. 네, 네,
다 하시더라고요.
계시니까 제가 이름을 여기서 <clears throat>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만,
네.
네, 네.
그거가 뭐냐면요. 작년 시월인가 십일월 달에 그 아들이 이게 이른바 던지기, 그러니까 마약상들이 어디서 접촉을 하기로 했는데 거기다 이제 숲속에다 이렇게 던져놓으면, 화단 같은 데 던져놓으면 가서 이제 얘기를 듣고 와서 그걸 찾아가는 뭐 이런 이른바 던지기 수법으로 마약을 가져가는, 예, 고맙습니다.
음. 네. 네. 음.
그런 과정에서 그걸 주민들이 보고서 신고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.
네.
저 사람 이상하다. 왜 숲속에서 저런 걸 막 찾고. 그러니까 우리 주민들도 보면 다 이제 똑똑하신 거야. 그러니까 어 저거 좀 이상한데?
음.
그러니까 경찰이 출동했는데도 계속 찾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.
이상하고, 네.
그래서 그 잡혀갔는데 입건이 됐는데, 사실은 포인트는 누구의 아들이 그 입건됐다가 아니고, 그게 작년 시월에 난 사건이 왜 지금 알려지는 거야?
음. 네. 포인트는? 그러네요.
왜 지금 그게 공개되는 거야?
작년 시월이면 어.
혹시 왜 그때 입건해놓고 여태까지 처리를 안 했어?
가만히 갖고 있었지라는 생각을 하네요.
어, 이거 뭐지? 그게 사실은 문제인 거예요.
어.
그렇죠.
이게 혹시 야 음.
음.
그때 권력의 힘으로 뭐 혹시 막은 거 아니야? 또 그분이 뭐 경찰 출신이시니까, 응?
아.
야, 뭐 경찰 동네 입 막아놨던 거 아니야? 뭐 이런 의구심이 드는 거죠.
음.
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 아들은 보니까 뭐 대마 전과가 있다잖아요. 어, 전과가 있긴 한데 찾다가 걸린 거니까 그 자체로 아마 그냥 그 실형 처리받거나 그러지는 않을 가능성이 크잖아요.
네, 네. 그렇더라고요. 음.
하지만 그게 왜 무엇 때문에 그 이렇게 늦게까지 공개가 안 되고 있었느냐, 거기에 무슨 압력이 있던 거 아니냐, 이거 사실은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.
아, 그러니까. 그러니까 사실 그 범죄 행위도 문제이지만 포인트는 두 가지네요.
예. 음.
이게 왜 지금?
음.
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왜?
그렇죠.
그거네요.
그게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.
어, 그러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그러니까 그 쇼킹이 두 번 온 것 같아요. 아, 이게 갑자기 왜 이런 일이 지금 터졌지라는 <laughs> 생각이.
어, 뭐야, 오천 돌파예요?
<laughs> 지금 오천이 돌파가 됐고요.
어, 진짜요?
오천, 네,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, 어, 네.
어. 어. 사천구백 아니에요?
사천구백팔십이인데 지금.
아, 잠깐 넘어서, 아, 그거 갖고는 안 돼.
그래요.
<laughs>
아, 그래요. 잘, 잘 피해 가셨네요, 지금. 지금 그것 갖고는 안 된다, 여러분들.
예, 그,
우리가 밥을 안 먹었으면 돌파될 뻔했어.
예, 그렇지.
또 됐어요?
어.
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, 지금.
또 됐어요? 지금 넘었다 안 넘었다 그런단 말이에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넘었다, 안 넘었다?
예, 오천 넘으면 뭐, 예, 행님, 행주행님 노래하셔야죠.
네?
일단 약속은 지켜야죠.
아, 그러면 든든하게 드시고 나서 하세요. 드시고 배심을 좀 기른 뒤에, 네, 식사를 좀 하시면.
아, 오천 맞네.
아, 좋, 좋네요.
그러니까 자, 오천을 넘은 것은 분명하니까 예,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
여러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천을 넘었으니 행주행님 노래하는 것도 확실하게 저희가 빨리 밥 먹고 나서 그 다음에 행주행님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, 좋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식사하실 동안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응원해주신 백,
나는 놀라서 식사하실 동안 제가 노래 부를게요. 그러는 줄 알았어.
아. <laughs> 아, 저는 뭐 빼지 않습니다. 네, 저는 뭐 댄스까지도 언제나 준비된 사람이기 때문에 아예 빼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후원과 응원 지금 옷 벗으셨어.
어, 누가 육회 비빔면 드시는 분도 계시는구나.
<laughs> 아, 어, 행님 지금 춤추실 준비한 거예요?
어.
옷 위에 옷 딱
네.
뭐 옷까지 벗고 그래요.
벗으셨어요.
아유.
좋습니다.
공무원들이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옷 벗는 건데.
아. <laughs>
<laughs>
어쨌든 어, 육회 비빔밥 냄새 너무 좋네요.
그래요. 예.
어, 고소한 냄새가 지금.
네, 아주 유쾌한 육회 비빔밥 먹고 있습니다.
유쾌한 육회 비빔밥 맛있게 드시고요.
네.
저는 여러분들의 그 응원의 댓글을 좀 읽어봐.